이게 이천이십이 년 사월 이십일 시행법 추후보완 사유 완화, 다시 읊어드릴 테니까 같이 외웁시다. 추후보완 사유가 책임질 수 없는 사유였었는데 정당 사유로 완화시켜줬습니다. 특허청에서는 정당 사유 예시로서 입원해서, 입원해서 절차를 밟을 수 없었다, 또는 십육 조 이 항이 보정명령에 대한 추후보완 사유인데, 보정명령이 수수료 미납했을 때 보정명령 나오거든요. 내가 수수료 분명히 냈는데 아이고 내가 계좌번호 잘못 이체했다, 이런 것들을 정당 사유로 인정하겠다고 예시를 만들어놨습니다. 죄송합니다. 제가 저녁을 못 먹어갖고 만두 좀 먹으면서 할게요. 근데 이게 특이사항이 십칠 조만 빼고 개정했어요. 나머지는 전부 다 책임질 수 없는 사유가 정당 사유로 완화되는데 십칠 조만 여전히 책임질 수 없는 사유로 되어 있습니다. 불복기간 확대, 거절결정 반납 삼십 일을 삼 개월로 연장시켰습니다. 거절결정 받은 날부터 이 삼 개월은 거부심 청구기간만 연장, 아, 관련이 있는 게 아니라 재심사 청구, 분할, 변경 다 관련이 있으니까 관련 법들 다 수정했어요. 오십이 조 일 항 이 호가 분할 출원, 오십삼 조가 변경 출원, 육십칠 조 이가 재심사 청구입니다. 삼십 일을 삼 개월로 확대했습니다. 재심사 청구 대상 확대했어요. 과거에는 거절결정 받은 후에만 재심사 청구 가능했었는데 개정법에서는 특허결정 후에도 재심사 청구 가능합니다. 특허결정 후에 재심사 청구한다는 게 뭐냐면 내 발명에 거절이유가 있는데 심사관님께서 심사 미스로서 특허결정 줬다는 거예요. 근데 이걸 좋아라 할 것만이 아닌 게 이대로 특허 등록되면은 누군가가 나한테 무효심판 걸 수 있는 겁니다. 거절이하고 무효사유하고 중첩되는 사유가 많잖아요. 나중에 무효심판 당하지 않으려면 출원인 쪽에서 알고 있는 하자는, 거절 이유는 자신에서 수정하는 게 좋습니다. 근데 이게 과거에는 특허 결정 받으면 수정기회가 정정 심판밖에 없었습니다. 근데 심판으로 가면 일 년 걸릴 수 있어요. 절차가 복잡합니다.
그래서 간이한 절차를 인정해주고자 개정법에서는 특허 결정 후에 재심사 청구할 수 있게 해줬습니다. 재심사 청구는 보정서 내면 되고요. 이거 실무적으로 한두 달 안에 끝납니다. 실무적으로 한두 달 안에 끝나요. 간이 경제적인 절차를 만들었습니다. 특허 결정 후에 거절 이유가 존재함을 출원 쪽에서 인지했을 때에는, 그러니까 심사님 심사 미스로 특허 결정 줬을 때에는 재심사 청구로서 간단하게 하자를 치유할 수 있는 기회가 부여됐습니다. 굳이 정정심판을 갈 필요가 없습니다. 그 다음에 사 번 기존 판례 결론 가혹하다고 봐서 분할 분리 출원할 때 원출원 우선권자 효력 자동 승계하고 있습니다. 이게 분할 출원에서의 자동 승계 규정인데요. 분할의 기초가 된 특허 출원이 이거 원출원 얘기하는 겁니다. 원출원이 오십사 조, 조약 오 주, 오십오 조, 국내 오 주 한 경우에는 분할 출원할 때 분할 출원에 대해서도 우선권 주장한 것으로 보며가 분할 출원에 대해서도 출원서에 취지 표시한 것으로 보면 이 소리예요. 오십사 조 하기에서는 취지 표시 국가명 연호를 표시하고 증명서를 내야 되잖아요. 우선권 주장한 것으로 보며가 오십사 조의 경우는 취지 표시 국가명 연호를 한 것으로 보고 오십오 조에는 취지 표시 선출원 표시해야 되죠. 그걸 안 했어도 취지 표시 선출원 표시한 것으로 보고 그 다음에 오십오 조는 증명서를 필요하잖아요. 분할 출원에 대해서 아니, 분할의 기초가 된 특허 출원이고 원출원, 원출원에 대해서 증명서를 제출이 있는 경우 분할 출원에 대해서 증명서를 제출한 것으로 본다. 이게 한마디로 분할 출원할 때 출원서에다가 취지 등 기재 안 하고 증명서를 안 내도 취지 등 기재한 것으로 보고 증명서를 낸 것으로 봐서 우선권 주장한 것으로 보겠다. 아, 자동승계라고 하는 겁니다. 다만 분할 출원할 때 의도적으로 우선권 주장하기 싫어서 안 한 경우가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런 경우에는 자동 승계를 취할 수 있습니다. 취하 시기를 제한을 해놨더라고요. 취하 시기는 오십사 조 칠 항이 우상태 일 년 사 개월, 오십오 조 칠 항이 최선 출원 일 년 사 개월인데 그거 지난 후에도 삼십 일 이내, 분할 출원 날 삼십 일 이내 취할 수 있다. 자동 승계가 마음에 안 들면 취하라는 겁니다. 막 굳이 우선을 받기 싫다, 그런 경우가 있다면 취하라는 겁니다. 어, 참고로 요, 여기는 필기가 뭐냐 궁금하신 분들이 있을 수 있는데 이거 오늘 이 차 기본 강의할 때 썼던 필기예요. 이 차 기본 강의할 때 썼던 필기입니다. 오 번 국내 우주 가능 시기 명확한, 이거는 과거에도 이렇게 돼 있었는데 문장을 좀 더 명확한 겁니다. 국내 우주의 선출원 조건이 분할 분리 변경 안 되고 계속 중이고 특허 실용 시한이어야 됩니다. 이 계속 중이라는 게 안 좋은 쪽으로 죽는 게 무효취하 포기 거절결정 귀가신결정인데 그거 되면 안 되고요. 좋은 쪽으로 죽은 게 특허 등록돼도 안 됩니다. 그런데 과거 국법에서는 특허 등록을 특허, 특허 여부 결정의 확정이라고 표현했습니다. 다른 말로 특허 결정 확정이라고 표현했는데 특허 결정 확정이란 단어가 좀 애매하다 해서 설정 등록으로 명확하게 바꿔놨습니다.
그 다음에 밑에 거는 이거 좀 전에도 하고 있었는데 대신 이건 심사 기준에 있었습니다. 국내 우주를 하면 선출원은 일 년 삼 개월 있다가 취하됩니다. 때문에 선출원에 대해서 심사 청구했어도 심사 기준에서는 심사를 보류했습니다. 어차피 죽을 거 뭐하러 심사하냐는 취지로. 그러니까 과거에도 심사 기준에 따르면은 국내 우주의 기초가 된 선출원은 특허 등록이 될 수가 어, 어, 없을 가능성이 높았어요. 그거를 법조문으로 명확하게 했습니다. 우선권 주장의 기초가 된 선출원은 특허 등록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어차피 일 년 삼 개월 있다 죽을 거니까 특허 등록을 주지 않습니다. 다만 우선권 주장을 취하면 선출원 안 죽이죠. 우선권 주장을 취하면 선출원이 특허 등록 받을 수도 있습니다. 이 경우에 선출원 죽이지 않잖아요. 육 번 분리출원제도. 분할출원하고 대비해서 정리해 두세요. 분할출원은 신규사항 추가금지, 근데 분리출원은 신규사항 추가금지에다가 플러스로 어, 뭐야 이거 뭐 색깔이 나와. 원출원 거절결정된 청구 범위 내에, 원출원 거절결정된 청구 범위 내. 여긴 지금 거부심 청구된이라고 되는데 똑같은 소리입니다. 원출원 거절결정된 청구 범위 내에서만 할 수가 있습니다. 기간, 분할 출원은 명서 등을 보정 가능 기간, 거절결정 받는 날부터 삼 개월, 특허결정 받는 날부터 삼 개월 또는 설정 빠른 날. 어, 참고로 여기 여기 이 기간 있죠? 특허결정 받는 날부터 삼 개월 또는 설정 빠른 날. 이게 세 군데 등장합니다. 삼 조 삼 항, 의사, 의사의한 공지의 주장, 그 보완 삼십 조 삼 항, 그 다음에 여기 분할 출원, 그 다음에 재심사 청구, 이렇게 세 군데 등장하는데 각각 규정마다 법조문이 좀 다르게 써 있어요. 어디는 특허정 반납 삼 개월 동안 서중을 빠른 날로 돼 있고, 어디는 특허정 반납 삼 개월 또는 칠십구 조에 따른 특허로 납부하는 날 중 빠른 날, 뭐 이렇게 돼 있는데 다 같은 취지입니다. 요, 요 내용이에요. 분리출원은 거부심 기각신고 반납 삼십 일. 조문은 뭐 한번 읽어보시면 되고요. 네, 그 다음에 이거 우리 일 차에서 조문 특강에서도 했었죠. 분할 변경 분리 정당 권리자에서 삼십 일, 삼십 일, 삼십 일, 삼 개월. 번역문, 저 청구모의 저 보정, 어, 전문 보정, 심사 청구, 조회구조 증명서류. 삼십 일, 삼십 일, 삼십 일, 삼 개월. 분할과 변경은 각 규정이 다 있는데 분리는 외국어 채용 절대 안 됩니다. 임시명서 절대 안 됩니다. 이게 요, 요 위에 여기도 써 있죠. 여기 분리는 제한이 있어요. 그게 재분할, 재변경, 재분리, 재심사 안 되고 외국어 임시명서 출원 안 됩니다. 외국어 임시명서 안 되고 제재제재 안 됩니다.
외국어 임시면서 안 돼요. 그 분리는 안 됩니다. 삼십 일 안 줘요. 안 됩니다. 그 다음에 심사 청구는 육 플러스 삼십 일 주고요. 조회구조 증명서는 삼 개월 안 줘요. 이거 안 줘도 상관없는 게 우선권 주장 자동 승계되기 때문에 필요 없습니다. 정당 권리자는 심사 청구가 플러스 삼십 일 더 있고요. 이거 정확하게 이제 외워두세요. 칠 번 법정 실시권 사유 추가. 경매로 넘어갔을 때 법정 실시권 줍니다만 과거에는 질권 설정에 따라서 경매 넘어간 경우가 있었는데 판례를 통해서 공유 분할 청구가 생겼습니다. 공유 분할 청구에 의해서 경매 넘어간 경우도 법정 실시권 주는 것을 추가했습니다. 다만 이때 주의할 것은 분할 청구를 한 공유자는 못 받습니다. 분할 청구를 한 공유자는 못 받습니다. 어, 이것은 이천이십이 년 이월 십팔 일 시행법인데 직권보정 범위 제한, 신규사항 추가하거나 명백히 잘못 기재된 것을 아닌 것을 직권보정한 경우는 이건 특허청 표현입니다. 무효간주시킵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직권보정해서 특허 등록은 나오는데 특허 등록 나온 그 내용으로 특허권이 나온 걸로 보질 않아요. 그 직권보정 전 걸로 특허권이 나온 것처럼 봅니다. 그게 무효간주라고 표현합니다. 특허를 스스로 감면사유 추가하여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난리가 나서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재난사태 같은 게 선포된 지역에 있는 회사나 개인은 좀 어려움, 경제적 어려움이 많으니까 감면해 줍니다. 여기가 경제적 어려움 있는 사람들 감면해 주는 제도거든요. 이거 좀 의료급여 수급자가 경제적 어려움 말하는 거고, 그다음에 코로나십구 같이 문제 있는 지역에 회사나 어, 에, 에, 집이 있는 사람, 이것도 경제적 어려움이고, 그 밖에 산자부령도 경제적으로 그렇게 풍족하지 않은데 이, 이 그 밖에가 대기업 빼고 웬만하면 다 할인해줘요. 대기업은 경제적으로 풍요로하다고 생각합니다. 거기 빼고 웬만하면 다 돼요. 근데 자세한 사유는 실무하면서 하시면 되고, 시험 문제 나온 적은 없기는 합니다. 이거는 삼 번 부당감면자 제재신설. 어, 이게 특히나 문제가 된 게 발명자 허위 기재가 문제가 됐습니다. 일 차 시험에 출제됐다고 했었어요. 발명자 허위 기재하면 얘는 삼십삼 조 본문이나 사십사 조하고는 무관합니다. 그러니까 거절이유에 해당하지는 않아요. 삼십삼 조 본문은 허위 기재냐 아니냐로 하는 게 아니라 진정한 발명자로부터 출원인이 특허권 다 샀냐, 그러니까 특허권 백 퍼센트 갖고 있냐. 사십사 조는 진정한 발명자로부터 특허권, 뭐 이것도 뭐 다 샀냐지. 하여튼 진정한 발명자로부터 특허권을 샀냐 아니냐여서 진정한 발명자로부터 특허권을 산 상태라면 발명자는 사기쳐서 기재해도 거절이유하고 무관합니다. 다만 이 허위 기재 좀 안 했으면 좋겠어요. 특히나 부당감면 사례가 발생해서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 부당감면 사례는 뭐냐면 어, 어린 분들을 발명자에 포함시키면 수수료 감면 사유가 있습니다. 이걸 부당하게 이용한 거죠. 사실 어른이 발명했는데 미성년자가 발명한 것처럼 발명자를 허위 기재해서 부당 감면 받는 경우들이 나와서 이런 부당 감면 사례만이 아니라 허위 기재를 막고 싶은 겁니다. 거절료로 못 막으니까 다른 재조치를 넣은 거예요. 첫 번째가 법을 통해서 재조치는 게 걸리면 일정 기간 동안 감면 절대 못 받고 두 배를 징수해 갑니다. 이게 법을 통해서 재조치는 거고, 그 다음에 얘는 심사 기준에 있어요. 나중에 일 차분들은 심사 기준 정리 강의에서 할 거고 이 차분들은 여기서 알아두세요. 심사 기준에서는 에, 특허청에서 만약에 의심이 된다면 의심되는 사유에 대해서 특허청에서 잡아놨습니다. 그래서 너무 어린 친구들이 발명자로 돼 있다 이런 걸 의심사를 넣어놨는데 그럼 보정명령에서 그 사람이 진정한 발명자임을 입증해오라고 요구를 합니다. 만약에 출원 쪽에서 진정한 발명자임을 입증하지 못하면 출원은 무효로 할 수 있다. 사십육 조 십육 조 위반으로 재조치합니다. 이렇게 두 군데에서 재조치해서 발명자 제발 좀 똑바로 쓰자 이렇게 유도하고 있습니다. 그게 관련 조문이었어요. 사 번 심사청구로 반환 사유 확대. 거절료 통지가 있기 전에 취하하면 백 퍼센트 반환인데 국법에서는 선행기술 조사 결과 특허청에 전달 후에도 어, 아, 그 전에 취하야지만 백 퍼센트 반환했습니다. 근데 이거 제가 수업 시간에 말씀드린 것처럼 그 선행기술 조사기관하고 특허청하고 무슨 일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선행기술 조사를 삭제했어요. 선행기술 조사가 됐어도 심사관님의 거절료 통지 등이 나오기 전에 취하하면 백 퍼센트 반환이 됩니다. 선행기술 조사가 완료가 되었어도 심사관님의 거절료 통지 등이 나오기 전에 취하하면 백 퍼센트 반환돼요. 그 다음에 여기 삼분의 일 반환이 생겼습니다. 어, 거절료 등이 나왔어도 최종 처분, 최종 처분이라고 하는 것은 반려, 무효, 결정, 심결, 이걸 최종 처분이라고 하는데 최종 처분 나오기 전에 취하하면 삼분의 일 반환해 줍니다. 오 번부터는 간단하게 이런 게 있다 정도만 알아주시면 됩니다. 심판사건 지원 인력이 과거에도 있었는데 좀 더 명확하게 하기 위해서 법에 집어넣습니다. 이걸 조사관님이라고 하는데요. 조사관님을 둘 수 있는 것을 법으로서 정해놨습니다. 이게 법원 소송 절차하고 똑같이 맞추는 흐름이라고 했었죠. 적시제출주의도 소송이 있었는데 심판이 없었습니다만 이번에 집어넣었어요. 그 다음에 조정제도도 소송에 있었는데 이번에 심판에 집어넣습니다. 심판자님께서 적극적으로 굳이 이건 심판을 통해서 싸우지 말고 화해를 해보는 게 어떻겠냐라고 생각이 되면 조정으로 넘길 수 있는 절차를 원래 법원에 있었는데 이번에 심판에도 도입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전문심리위원. 아, 이거는 이제 전문성 강화 위해서 기술 분야 교수님 같은 분들을 필요하다면은 전문심리위원으로 참여하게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있는 거 있다 정도만 알아두시면 되고요. 이런 것들은 일 차용으로는 단순 암기 좀 하시고, 칭비 허거비 할 때 전문심리위원은 사실 공직자는 아닙니다. 뭐 대학교 교수님 이런 분이 될 수 있으니까. 공직자는 아니지만 공직자에 준하는 것처럼 처벌은 하되 공직자보다는 처벌 수위가 좀 낮습니다.
이건 뇌물죄고요. 전문심리위원은 공직자는 아니지만 공직자에 준해서 뇌물죄 같은 거 적용될 수 있다는 내용. 어, 여기는 시행령입니다. 어, 이거 사월 이십일자, 아, 뭐야. 어, 어, 잠깐만, 이거 날짜는, 날짜 맞겠죠? 이거 사월 이십일자, 이게 이 시행령인데, 미생물 기탁 절차 관련돼서 방식 완화했습니다. 출원 시 용의, 용의 입수가 가능한 경우 명세서 입수 방법 기재하면 되고, 출원 시 용의 입수가 불가능한 경우는 출원 전에 기탁기관에 기탁하고 특허청에 기탁 절차를 밟아야 되는데, 기탁기관에 기탁하는 것은 여러분들 공부할 필요가 없고, 기탁기관에 기탁한 후에 특허청에서 기탁 절차 밟는 거, 요거를 좀 보자면 무슨 무슨 절차는 주체기관 서면으로 정리를 합니다. 주체 출원인이 기관 출원 시에 서면에 출원서에 출입 표시하고 명세 수탁번호 기재하고 출원서에 증명서를 첨부해야 되는데, 이 증명서류를 만약에 여기요, 국내 소재지가 있는 국내 기탁기관 또는 국제기탁기관에 기탁한 경우는 생략이 가능합니다. 예, 어떤 서면을 생략 가능하다는 방식 완화라고 표현합니다. 우선 심사 사유 용어 정비했는데 이거는 뭐 특별하게 변화된 건 없어요. 굉장히 길게 써있던 거를 요 무슨 무슨 기본법 아, 이걸로 정비했습니다. 그다음 반려사유인데, 반려사유가 여기 오에 삼하고 오에 사 여기가 들어왔는데요. 이거 뭐냐면 임시명세서 출원했을 때는 이게 그 이 보정이 전문 보정 얘기하는 거예요. 청구범위 제출하는 전문 보정 전에는 명세 도면 보정하지 말래요. 제이비, 제이비 이거 어떻게 했어요? 어? 제이비 어떻게 그었어? 제이비 누구야? 이거 어떻게 한 거야? 이거 제가 그은 거예요? 내 화면에 남아있는데? 없어졌네? 이거 어떻게 할 수 있는 거야? 제이비 어떻게 했어요? 주석 작성 금지? 아, 이거 제가 한 거예요? 제이비가 한 게 아니야? 제이비 떴잖아. 제이비 어떻게 한 거야? <laughs> 아, 그래요? 어, 신기하네. 어, 그래? 네. 어, 뭐야, 이거. 야, 이러니까 무섭잖아. 이런?
어, 야, 이러니까 무서운데? 어, <laughs> 무섭잖아. 어떻게 하는 거야? 나도 그림은 못 그리는데. 어떻게 그린 거야? 어, 나, 나, 나는 왜 그림을 못 그려요? 주석이 뭔데? 나는 어, 나 어떻게 그리는 건데? 이거 주석? 이거 어떻게 한 건데? 나는 어떻게 하는 거예요? 나는 어떻게 이렇게 하는 거야? 줌에 있다고요? 나는 왜 없어요? 그래. 아니, 뭐 어쨌건. 어, 뭐야, 무서워. 이거 뭔데? 음, 이거 임시명세서를 했을 때는 전문 보정 후에만 보정할 수가 있습니다. 전문 보정 후에만 보정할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얘는 원래 들어가 있었어야 되는데 누락되어 있어갖고 요번에 집어넣은 거예요. 분리추론 아까 제재제재하고 임시명세서 외고추, 임시명세서 외고추론 안 됐잖아요. 제재제재는 원래 여기 있었습니다. 제재제재가 이거예요. 육십칠 조의 이에 갖고 여기에 제재제재, 에, 아니 제재제재가 육십칠 조의 이에 갖고 하고 그 다음에 여기 이게 제재제재입니다. 오의 오. 제재제재는 원래 있었는데 외국어 추론과 임시명세서 안 된다가 이상하게 없었어요. 사람이 하다 보니까 실수할 수 있다 그랬죠. 요번에 집어넣습니다. 분리추론을 임시명세서나 외국어 추론하고 그 분리추론에서 반려시켜버립니다. 분리추론은 임시명세서 외국어로 할 수가 없어요. 기타 짜잘한 것들 수정했는데 얘네들은 시험 문제 나올 가능성이 다소 희박해서 제가 자세한 설명은 안 했습니다. 오늘 이 차 기본 강의에서 개정법 정리했었습니다. 그래, 깜짝 놀랍니다. 놀래키지 마. 지금 어둡다. 어, 놀라요. 질문 있으세요? 질문. 아, 불 켜야겠다. 무섭다. 지금 제 컴퓨터에 뭐 들어오거나 그런 거 아니죠? 불 켜야겠다. 무섭다. 야. 예, 앞으로 이 차 강의 커리큘럼에 맞춰서 제가 간단하게 정리해드리고 그 다음에 질문 받을 겁니다. 질문 있으세요?
지구과학 빼고 과학계획 세우기가 어렵습니다. 과학은 물리화학 먼저 해야 돼요. 물리화학이 이해가 좀 필요합니다. 특히나 화학 약하신 분들은 화학이 시, 물리적 시간이 좀 많이 필요하더라고요. 만약에 화학이 좀 약하시면 화학 먼저 스타트하세요. 화학이 시간이 좀 오래 걸립니다. 그 다음에 물리 먼저 하고요. 생물하고 지구과학은 암기 과목이기 때문에 물리화학보다는 좀 뒤로 빼도 됩니다. 그리고 생물하고 지구과학은 우리 변리사스쿨 강사님들께서 정해준 범위까지만 딸딸딸딸 외우셔야 돼요. 생물은 뭐 박윤 선생님도 있고 김민 선생님도 있고 두 분 다 아주 훌륭하십니다. 두 분께서 정해주신 시험 범위를 그대로 외우세요. 작년에도 박윤 선생님과 김민 선생님, 김민 선생님 들으신 분들도 수업 되게 잘 봤는데요. 근데 외우라는 것만 외우면은 꽤 잘 봤었습니다. 생물 작년에도. 지구과학도 암기 과목이니까 선생님께서 어, 우리 변리사스쿨에 이번에 지구과학 선생님 새로 오셨습니다. 장명선 선생님이라고. 기존 윤달선 선생님도 계시고요. 선생님께서 외우라고 하는 것만 좀 딸딸딸 외우시고, 물리화학은 외우는 걸로는 한계가 있습니다. 조금 이해를 해야 됩니다. 그 이해라는 것은 반복적으로 단어와 계산식을 보셔야 돼요. 특히나 물리는 간단한 계산식을 연습을 좀 하셔야 됩니다. 그거는 똑같은 내용을 또 보고 또 보고 또 보고 해야 되는 물리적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꼭 먼저 스타트하세요. 좋았어, 아주 좋았어, 아주 좋았어. 저 밥 먹으러 가겠습니다. 내일 친구분들 열 분씩만 같이 와주세요. 많이 홍보 좀 부탁드리고 호응 좀 부탁드리고.